대표님, 편법 보수도장 작업은 법적 리스크입니다. 일액형 유성은 편법이며 대기환경보전법 위반입니다. 수성 베이스의 저가 유성 투명 클리어 사용은 소비자를 속이는 구조입니다. 수성 베이스의 수성 클리어가 정답입니다. 일액형 유성 도료, 적발 시 고객 손해배상을 해야 하며 공업사에 대한 신뢰가 상실될 수 있습니다. 이액형 열처리는 건조 시간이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부족해지면서 비정상적인 방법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직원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. 엘이디 비처리 도장은 불법적인 방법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. 이십 초에서 일 분 내에 완전 건조되어 생산성이 두 배로 증가, VOC 기준 백 퍼센트 충족되어 단속 및 벌금의 위험이 없음. 소비자들로부터 신뢰를 얻어 정직한 공업사로 홍보할 수 있습니다. 지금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언제든 손해와 소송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. 편법은 No, 엘이디 도장은 Yes, 엘이디 도장은 신뢰할 수 있는 미래를 위한 선택입니다.